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싱가포르의 화려한 야경 아래 열린 세계 미래 포럼, 그곳에서 세계적인 경제 석학인 한 한국계 경제학자의 입에서 믿기 힘든 이야기가 터져나왔습니다. 한국은 땅속에 묻힌 그 어떤 자원보다 귀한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한마디에 중국 국영기업 CEO 리웨이는 처음엔 믿을 수 없다는 듯 웃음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불과 몇 분 뒤 그의 얼굴은 창백하게 변했고 서류를 챙긴 채 회의장을 뛰쳐나갔습니다. 미국 대표단도 놀란 표정으로 서로를 바라보았고 중동의 석유 재벌들은 불안한 눈빛을 주고받기 시작했습니다. 도대체 그 자원의 정체는 무엇이었을까요? 왜 자원 강국을 자처하던 중국 대표단조차 충격에 자리를 떠나야만 했을까요? 그리고 지금 세계는 왜 한국의 그 자원을 다시 바라보기 시작했을까요? 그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영상 시작하기 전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인생의 로또 1등 당첨의 행운을 불러오게 합니다. 해외 커뮤니티 레딧에 올라온 사연으로 제작된 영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엘리킴입니다. 어린 시절 서울에서 태어나 가족과 함께 미국으로 이민을 갔습니다. 두 개의 문화 속에서 자라며 저는 자연스럽게 두 세계를 연결하는 다리를 만들 수밖에 없었죠. 하버드에서 경제학을 공부하고 MIT에서 해양 경제와 지속가능 개발에 대한 깊이를 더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 저는 자원이란 꼭 땅속에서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저는 서울에서 태어나 어린 시절을 보낸 후 가족과 함께 미국으로 이민을 갔어요. 하버드 대학교에서 경제학을 공부하고 MIT에서 해양 경제와 지속가능한 개발 석사학위를 받았죠. 어릴 적 한국 바다에서 뛰놀던 기억과 미국에서 접한 첨단 기술, 그리고 학문적 탐구가 지금의 저를 만들었다고 할 수 있어요. 지금은 UNEP, 즉 UN 해양환경보호기구에서 자문위원으로 활동하고 있어요. 세계 각국의 정부와 기업들이 해양자원을 지속 가능하게 활용하고 해양 환경을 보호할 수 있도록 정책을 자문하고 함께 프로젝트를 기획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UNEP에서 일하면서 저는 종종 제 정체성에 대해 생각했어요. 회의실에서 유일한 한국계 직원일 때가 많았고 때로는 서구와 동양 사이에서 중재자 역할을 하기도 했죠. 처음에는 이 경계인의 위치가 불편하게 느껴졌지만 점차 이것이 제 강점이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두 세계를 모두 이해할 수 있다는 것, 그것이 바로 제가 가진 독특한 관점이었으니까요. 서구 사회에서는 제가 아무리 영어를 유창하게 구사하고 서구 문화를 잘 이해한다고 해도 결국 아시아계라는 꼬리표가 따라붙는다는 걸 느꼈어요. 반대로 한국에 가면 미국 물 좀 먹더니 완전히 서양 사람이 다 됐네라는 말을 듣기도 했죠. 어느 쪽에도 완벽하게 속하지 못하는 느낌, 여러분도 혹시 그런 경험 있으신가요? 제가 속했던 UNEP의 회의실은 그야말로 축소된 지구 같았어요. 다양한 국적, 문화, 종교, 그리고 가치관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 지구의 환경 문제를 논의했죠. 하지만 그 다양성 속에서도 묘한 긴장감이 감돌기도 했어요.
선진국과 개발도상국, 환경보호와 경제성장, 과학적 데이터와 전통적 지혜. 이 모든 것들이 끊임없이 충돌하고 타협하는 과정이었죠. 특히 한국과 관련된 논의가 있을 때면 저는 더욱 긴장했어요. 한국의 경제 발전 모델에 대한 서구의 시각은 종종 비판적이었거든요. 한국은 환경을 희생하면서 경제 성장을 이뤘다. 한국은 지나치게 수출에 의존하고 있다 등등. 물론 일부는 사실이었지만 그 이면에는 한국의 노력과 성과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시각도 존재했죠. 그럴 때면 저는 마치 변호사처럼 한국의 입장을 옹호하곤 했어요. 한국의 경제 발전 과정에서 불가피했던 환경 문제, 그리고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해 기울이고 있는 노력들을 설명했죠. 하지만 동시에 한국 사회에 만연한 환경 문제에 대한 안일한 태도나 지나치게 경쟁적인 사회 분위기에 대해서도 비판적인 시각을 유지하려고 노력했어요. 어느 날 UNEP 고위 관계자들과 함께 한국 정부 관계자들을 만나는 자리가 있었어요. 회의 분위기는 팽팽한 긴장감 속에 진행되었죠. 서구 측에서는 한국의 미세먼지 문제와 해양 오염 문제에 대해 강하게 비판했고, 한국 측에서는 경제 성장을 위한 불가피한 선택이었다고 항변했죠. 양측의 주장이 팽팽하게 맞서던 그때 저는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어요. 두 분의 말씀 모두 일리가 있습니다. 한국은 짧은 시간 안에 놀라운 경제 성장을 이루었지만 그 과정에서 환경 문제에 소홀했던 측면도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한국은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는 한국의 해양환경 보호 정책, 신재생 에너지 투자, 그리고 녹색 기술 개발 현황에 대해 설명했어요. 또한 한국 사회의 변화하는 인식과 젊은 세대의 환경운동에 대해서도 이야기했죠. 하지만 사실 저는 오랫동안 자원이라는 단어에 대해 고민해왔습니다. 흔히들 석유나 광물처럼 땅속에 묻혀있는 것들만 자원이라고 생각하잖아요. 하지만 저는 생각이 조금 다릅니다. 바다, 태양, 바람, 우리 주변에는 아직 발견되지 않은 무한한 가능성이 숨겨져 있다고 믿어요. 특히 제게 한국은 특별한 의미를 가집니다. 자원이 부족한 작은 나라였지만 바다를 통해 세계적인 경제 강국으로 발돋움한 놀라운 역사를 가지고 있잖아요. 한국의 사례는 자원 제약이라는 한계를 뛰어넘어 창의적인 혁신을 이룰 수 있다는 희망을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부터 제 마음을 송두리째 흔들었던, 그래서 지금도 가슴이 벅차오르는 그런 경험에 대한 거예요. 바로 싱가포르에서 열린 세계 미래 포럼에서 시작된 한국의 바다를 향한 특별한 여정이죠. 싱가포르 마리나 베이 샌즈, 그 화려한 야경을 아직도 잊을 수가 없어요. 마치 미래 도시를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그곳에서 저는 미래 경제의 자원 전략이라는 패널 토론에 참여하게 되었죠. 세계 각국에서 모인 뛰어난 전문가들 사이에서 저는 왠지 모를 설렘과 동시에 약간의 긴장감을 느꼈습니다.
토론은 예상대로 흘러갔어요. 중국 국영기업 CEO 리웨이 씨는 자원 확보의 중요성을 역설했고, 미국 자원부 장관 역시 에너지 자립의 중요성을 강조했죠. 그들의 논리는 매우 설득력 있었지만 저는 마음 한구석에서 왠지 모를 불편함을 느꼈습니다. 정말 자원이 전부일까? 자원이 부족한 나라는 영원히 강대국의 그늘 아래 머물러야만 할까? 끊임없이 이런 질문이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제 차례가 되었을 때 저는 용기를 내어 제 생각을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자원의 개념 자체를 재정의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21세기에는 눈에 보이는 천연자원 외에도 연결성, 혁신 능력, 그리고 지속 가능성이 더욱 중요한 자원이 될 수 있습니다. 제 발언이 끝나자 리웨이 CEO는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물론 이상적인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하죠. 자원이 없는 나라는 결국 강대국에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순간 저는 왠지 모를 좌절감을 느꼈습니다. 제가 아무리 다른 관점을 제시해도 현실의 벽은 높고 단단하게만 느껴졌죠. 바로 그때 조용히 앉아있던 한국해양과학기술원의 정민우 박사가 입을 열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그 안에 담긴 힘은 엄청났습니다. 한국은 석유보다 더 귀한 자원을 활용해 경제 강국이 되었습니다. 순간 모든 시선이 그에게 쏠렸습니다. 회의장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 고요해졌고 저 역시 숨을 죽이며 그의 다음 말을 기다렸습니다. 그것은 바로 바다입니다. 한국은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여 있으며 이 바다를 통해 세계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세계 최고의 조선 기술을 가지고 있고 세계적인 항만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바다는 우리에게 단순한 지리적 환경이 아닌 무한한 가능성을 제공하는 자원입니다. 그의 말이 끝나자 제 심장이 쿵쾅거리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제 부모의 나라이지만 저는 그동안 한국의 저력에 대해 얼마나 무지했던 걸까요? 석유 한 방울 나지 않는 나라가 어떻게 세계 경제를 이끄는 강국이 되었는지 그 해답이 바로 바다에 있었다니. 그 순간 저는 마치 오랫동안 잊고 지냈던 퍼즐 조각을 찾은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한국계 미국인으로서 저는 늘 정체성에 대한 고민을 안고 살아왔습니다. 미국 사회에서 성공하기 위해 노력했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늘 고향에 대한 그리움과 궁금증이 자리 잡고 있었죠. 정민우 박사의 발언은 저에게 단순한 정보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마치 제 안에 잠자고 있던 한국인의 피를 깨우는 듯한 강렬한 울림이었죠. 그 자리에서 저는 결심했습니다. 한국으로 가야겠다고. 한국의 바다를 직접 보고 한국인들이 어떻게 바다를 활용해 기적을 이루었는지 두 눈으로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인천 송도의 스마트 항만, 할머니의 고향인 통영의 작은 어촌, 울산의 해양 바이오 클러스터. 그 모든 곳에서 저는 한국의 저력을 발견하고 제 자신의 뿌리를 찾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때로는 예상치 못한 만남과 깨달음이 우리 인생의 방향을 완전히 바꿔놓기도 합니다.
저에게는 싱가포르 세계 미래포럼이 바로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한국의 바다를 향한 여정은 제 마음속 깊은 곳에 잠자고 있던 열정을 깨우고 제 삶에 새로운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싱가포르 세계미래포럼에서 받은 영감을 안고 저는 한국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어요. 인천공항에 발을 디뎠을 때 이상하게도 눈시울이 뜨거워졌어요. 이곳은 제가 태어난 나라이지만 어린 시절 가족과 함께 떠난 후로는 짧은 방문만 했을 뿐 이렇게 목적을 가지고 깊이 들여다보는 건 처음이었거든요. 공항 밖으로 나오자 차가운 바닷바람이 제 얼굴을 스쳤고 그 순간 마치 한국이 저를 환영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첫 목적지는 인천 송도의 스마트 항만이었어요. 거대한 크레인들이 마치 춤을 추듯 자동으로 움직이는 모습을 보며 입이 떡 벌어졌답니다. 무인 운반차가 컨테이너를 실어 나르고 인공지능이 모든 물류를 관리하는 미래적인 광경이었어요. 항만 관리자 김 부장님은 자랑스러운 표정으로 설명해 주셨죠. 우리는 땅이 좁고 인구도 적지만 바다를 통해 세계와 연결됩니다. 이 항만이 한국 GDP의 30% 이상을 책임지고 있답니다. 그의 말을 들으며 저는 싱가포르에서 정민우 박사님이 했던 말이 실감나기 시작했어요. 바다는 정말로 한국의 생명선이었던 거예요. 하지만 제 가슴을 정말 뒤흔든 건 다음 목적지 할머니의 고향인 통영이었어요. 버스가 통영으로 향하는 길, 창밖으로 펼쳐진 남해안의 풍경에 넋을 잃었답니다. 에메랄드빛 바다와 크고 작은 섬들이 마치 한 폭의 동양화처럼 펼쳐졌어요. 가슴이 벅차올라 숨이 막힐 것 같았어요. 이제 곧 도착합니다. 버스 기사님의 말에 저는 마치 첫 데이트를 앞둔 소녀처럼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할머니가 자라고 어머니가 태어난 이곳. 제 뿌리가 시작된 곳이었으니까요. 통영에 도착해 처음 찾은 곳은 중앙시장이었어요. 싱싱한 해산물이 가득한 시장을 걸으며 문득 어린 시절 할머니와 함께 방문했던 기억이 물밀듯이 밀려왔어요. 할머니는 항상 시장에서 가장 싱싱한 생선을 고르는 법을 알고 계셨죠. 눈이 맑은 걸 골라야 해. 그게 바다의 신선함을 간직하고 있는 거야. 할머니의 목소리가 귓가에 생생하게 들리는 것 같았어요. 그 순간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고 시장 상인 할머니 한 분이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다가오셨어요. 아가씨 괜찮아요? 저는 서툰 한국어로 대답했어요. 네, 괜찮아요. 제 할머니가 생각나서요. 이곳이 할머니 고향이거든요. 그 말에 할머니의 얼굴에 따뜻한 미소가 번졌어요. 어디서 오셨어요? 미국에서 왔어요. 해양 경제학자인데 한국의 바다에 대해 연구하러 왔어요. 그 말을 듣자 할머니는 마치 오래된 친구를 만난 것처럼 반가워하시더니 저를 작은 포장마차로 이끄셨어요. 그곳에서 할머니는 제게 따끈한 어묵 국물을 건네주셨죠. 바다는 우리한테 모든 걸 줬어. 음식, 일자리, 그리고 희망까지. 할머니의 주름진 손에서 느껴지는 따스함과 그 말에 담긴 깊은 의미가 제 가슴을 울렸어요. 그 순간 저는 제가 찾던 것이 바로 이것이었다는 걸 깨달았어요.
책이나 통계 자료가 아닌 바다와 함께 살아온 사람들의 진짜 이야기. 다음 날 저는 통영의 작은 어촌마을을 찾았어요. 그곳에서 만난 70대 해녀 김순자 할머니는 50년 넘게 바다에서 해산물을 채취해 오셨다고 해요. 할머니의 집에 초대받아 들어가자 벽에 걸린 오래된 흑백 사진들이 눈에 들어왔어요. 그 중에는 젊은 시절 바다에서 작업하는 할머니의 모습도 있었죠. 바다는 우리에게 삶 그 자체였어요. 할머니가 차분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어요. 힘들 때도 있었지만 바다가 있었기에 우리는 굶지 않았습니다. 할머니는 일제강점기와 한국전쟁 그리고 산업화 시대를 거쳐온 통영 어촌의 역사를 들려주셨어요. 그 이야기 속에서 저는 한국인들이 어떻게 바다를 통해 역경을 이겨냈는지 생생하게 느낄 수 있었죠. 요즘 젊은이들은 바다로 나가려 하지 않아요. 더 편한 일을 찾아 도시로 떠나지. 하지만 바다는 언제나 우리를 기다리고 있어요. 할머니의 말씀을 들으며 저는 문득 제 할머니가 미국으로 이민 가기 전에 늘 하시던 말씀이 생각났어요. 바다는 한국인의 피에 흐르는 거야. 그때는 그저 시적인 표현으로만 들었는데 이제야 그 말의 진정한 의미를 이해하게 된 것 같았어요. 저녁이 되자 김할머니는 저를 바닷가로 데려가셨어요. 노을이 지는 바다를 바라보며 할머니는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바다는 우리에게 한없이 너그러워. 하지만 우리가 바다를 존중하지 않으면 언젠가 바다도 우리에게 등을 돌릴 거야. 그 말씀이 제 가슴에 화살처럼 꽂혔어요. 국제해양경제학자로서 저는 항상 지속 가능한 개발을 연구해왔지만 이렇게 직접적으로 바다와 인간의 관계를 느껴본 적은 없었거든요. 그 순간 저는 제 연구가 단순한 학문적 탐구를 넘어 이런 공동체의 미래와 직결된다는 책임감을 깊이 느꼈답니다. 통영의 따뜻한 바다에서 느꼈던 감동이 채 가시기도 전에 저는 숨 가쁘게 다음 목적지로 향했죠. 바로 거제도의 웅장한 조선소였어요. 솔직히 말하면 저는 배에 대해 잘 알지 못했어요. 그저 넷플릭스에서 다큐멘터리를 몇 편 본 게 전부였죠. 그래서 거대한 조선소에 도착했을 때 저는 완전히 압도당하고 말았답니다. 마치 영화 세트장에 들어온 것 같았어요. 하늘을 가릴 듯 솟아오른 크레인, 거대한 선박의 뼈대를 용접하는 불꽃, 그리고 그 안에서 묵묵히 일하는 기술자들의 모습은 그 자체로 장관이었죠. 저는 조선소 관계자분의 안내를 받아 도크를 둘러봤어요. 그곳에서 저는 지금까지 상상해왔던 것보다 훨씬 더 거대한 규모의 배들이 건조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죠. LNG 운반선, 컨테이너선, 유조선. 각기 다른 목적을 가진 배들이 마치 거대한 레고 블록처럼 조립되고 있었어요. 하지만 동시에 저는 조선 산업이 위기에 직면해 있다는 사실도 알게 되었죠. 중국의 저가 공세, 글로벌 경기 침체, 그리고 환경 규제 강화 등 여러 요인들이 한국 조선업을 압박하고 있었어요. 한때 세계 1위를 자랑했던 한국 조선업이 흔들리고 있다는 사실에 마음이 아팠어요. 하지만 한국인들은 결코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들은 위기를 기회로 삼아 혁신을 통해 새로운 길을 찾아 나섰죠.
저는 조선소에서 만난 기술자들의 눈빛에서 강한 의지를 느낄 수 있었어요. 그들은 끊임없는 기술 개발과 생산성 향상을 통해 경쟁력을 높이고 있었고 친환경 선박과 고부가가치 선박 개발에 힘쓰고 있었죠. 우리는 단순히 배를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한 용접 기술자분이 땀을 닦으며 제게 말했어요. 그의 말에는 자부심과 책임감이 동시에 느껴졌죠. 다음으로 방문한 곳은 울산에 있는 해양에너지 연구소였어요. 그곳에서 저는 해양풍력, 조류 발전, 파력 발전 등 다양한 해양에너지 기술이 개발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죠. 특히 울돌목에서 조류발전소를 보았을 때는 정말 놀라움을 금치 못했어요. 맹렬한 속도로 회전하는 터빈을 보면서 저는 한국인들이 바다를 통해 에너지를 얻으려는 뜨거운 열정을 느낄 수 있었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석유에 의존할 필요가 없습니다. 바다가 우리에게 무한한 에너지를 제공해 줄 것입니다. 연구소장님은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했어요. 이 모든 경험들을 통해 저는 한국인들이 어떻게 바다를 활용해 혁신을 이루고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지 직접 확인할 수 있었어요. 그들은 단순히 자원을 채취하는데 그치지 않고 새로운 기술을 개발하고 새로운 산업을 창출하며 바다를 통해 지속 가능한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었죠. 한국에서의 여정을 마무리하면서 저는 제 머릿속에 떠오르는 하나의 단어가 있었어요. 바로 블루 이코노미였죠. 블루 이코노미란 해양 자원을 지속 가능하게 활용하여 경제 성장과 환경 보전을 동시에 추구하는 경제 모델을 의미해요. 한국은 바로 이 블루 이코노미의 가능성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였죠. 저는 한국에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블루 이코노미 모델을 구체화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얼마 후 저는 싱가포르에서 다시 한번 세계 미래 포럼에 초청받아 기조연설을 할 기회를 얻게 되었답니다. 그날 저는 무대 위에 올라서서 제 가슴속에 품고 있던 이야기를 쏟아냈어요. 한국의 해양 기반 혁신 사례들을 소개하고 블루 이코노미 모델의 핵심 원리를 설명했죠. 제 발표를 듣는 사람들의 눈빛이 점점 빛나는 것을 보면서 저는 제 메시지가 그들의 가슴에 와닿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어요. 우리는 더 이상 자원 부족을 탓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바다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다를 통해 우리는 지속 가능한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제 발표가 끝나자 회의장은 뜨거운 박수 소리로 가득 찼어요. 많은 사람들이 제게 다가와 감사를 표했고 블루 이코노미 모델에 대한 질문을 쏟아냈죠. 그 순간 저는 제 노력이 헛되지 않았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어요. 물론 모든 사람들이 제 주장에 동의한 것은 아니었어요. 여전히 전통적인 자원 중심 경제를 옹호하는 사람들도 있었죠. 하지만 저는 그들에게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미래는 이미 와 있습니다. 한국을 보십시오. 그들은 바다를 통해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들었습니다. 한국에서의 여정은 제게 큰 깨달음을 주었어요. 저는 이제 확신합니다. 블루 이코노미는 단순한 경제 모델이 아니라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새로운 희망이라는 것을요.
싱가포르에서 열린 세계 미래포럼, 거제도의 웅장한 조선소, 통영해녀 할머니의 따뜻한 손길, 그리고 울산 해양바이오 연구소의 혁신적인 연구. 이 모든 경험들이 하나로 연결되어 저를 완전히 새로운 사람으로 만들어 주었어요. 돌이켜보면 저는 늘 두 개의 세계 사이에서 살아왔어요. 그래서인지 늘 제 안에는 한국인으로서의 정체성과 미국인으로서의 정체성이 공존하고 있었어요. 때로는 그 두 개의 정체성이 충돌하기도 했지만 이제는 그 모든 경험이 저를 더욱 풍요롭게 만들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한국의 바다를 탐험하는 동안 저는 제 안에 잠자고 있던 한국인의 피가 다시 끓어오르는 것을 느꼈어요. 할머니의 고향 통영에서 만난 사람들의 따뜻한 정과 끈기, 그리고 바다에 대한 깊은 애정은 제 마음속 깊은 곳에 강렬한 울림을 주었죠. 동시에 저는 미국에서 배운 분석적 사고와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통해 한국의 해양 경제 모델을 더욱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었어요. 두 개의 세계를 잇는 다리 역할을 하면서 저는 더 넓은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된 거죠. 이제 저는 제 안에 있는 두 개의 세계를 하나로 융합하여 더 큰 그림을 그릴 수 있게 되었어요. 한국인으로서의 정체성과 미국인으로서의 전문성을 결합하여 전 세계에 지속 가능한 해양 경제 모델을 전파하는 것이 제 새로운 소명이 된 거예요. 이제 저는 새로운 꿈을 꾸기 시작했어요. 한국의 해양 경제 모델을 전 세계에 알리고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한 글로벌 협력을 촉진하는 것이 제 꿈입니다. 특히 자원이 부족한 국가들을 돕는 데 집중하고 싶어요. 몽골, 우즈베키스탄, 아프리카의 섬나라 등 바다가 없거나 해양 자원이 부족한 국가들에게 디지털 기술, 해양 에너지, 해양 바이오 등 다양한 분야에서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하고 싶습니다. 물론 이 모든 것이 쉬운 일은 아닐 거예요. 하지만 저는 한국인 특유의 끈기와 불굴의 의지로 이 도전을 극복해 나갈 자신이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저에게는 여러분의 응원과 지지가 있으니까요. 여러분, 오늘 저는 제 개인적인 이야기를 나누었지만 이 이야기가 단순한 개인의 성공담으로 끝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제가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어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한국의 바다는 저에게 새로운 꿈을 꾸게 해주었고 그 꿈을 향해 나아갈 용기를 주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질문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저에게 큰 영감을 주고 우리 모두 함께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가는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잊지 마세요. 우리 모두는 바다처럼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